방탄소년단은 세계에서 가장 핫한 뮤지션입니다. 세계적인 뮤지션은 보통 미국인이거나 미국 국적이 아니어도 영어로 된 노래를 부르죠. 그러나 방탄소년단은 모국어인 한국어로 세계를 흔들어 놓았습니다. Life Goes On이 빌보드 싱글 차트 1위에 오른 것이죠. 이보다 몇 달 전 첫 영어 싱글 다이너마이트가 정상에 오르긴 했지만 한국어 노래는 아니었어요. Life Goes On의 가사는 대부분 한국어인데요. 비영어권 곡이 빌보드 1위에 오른 건 역사상 단 8번뿐이랍니다. 방탄소년단의 역사적인 기록은 어쩌면 그들이 연습생 시절 만들었던 노래 팔도강산에서 시작되었을지도 모릅니다. 팔도강산은 방탄소년단 멤버 각자가 자신들의 고향과 그에 대한 자부심을 구수한 사투리로 신명나게 털어놓는 곡입니다. 그들이 데뷔하기 전 아주 어릴 때 발표했다는 점과 방언랩을 구사했다는 특징이 있죠. 모국어는 우리 각자를 지탱하는 가장 강력한 뿌리인데요. 모국어 중에서도 사투리는 그 뿌리의 특색을 더 강하게 드러냅니다. 결국 팔도강산에는 방탄소년단의 정체성이 더욱 세밀하게 담겨있는 셈입니다. 그들이 어린 나이에 이런 곡을 썼다는 것은 자신과 외부 세계에 대한 공감력이 얼마나 조화로운지 보여주고 있어요. 그 뛰어난 성찰은 자신에 대한 자부심으로 이어집니다. 그들은 해외 시장을 겨냥해 굳이 영어로 곡을 쓰진 않겠다는 생각이 있었고 마침내 한국어 노래로 세계의 중심에 우뚝 섰습니다. 이들이 앞으로도 한국어에 기반한 음악을 계속해 나가겠다고 했을 때 우린 이들을 자랑스러워할 이유가 하나 더 늘게 되었어요. 뉴욕의 아시아 문화 저널리스트 디바 벨레즈는 BTS는 서양 시장에 진출하려는 노력 없이 자신들의 방식으로 경계를 넘어버린 그룹이라고 쓴 바 있습니다. 벨레즈가 한국의 사투리를 이해할 수 있었다면 다름 아닌 팔도 강산에서부터 방탄 고유의 방식이 시작되었다고 분석했을지 모릅니다. 많은 팬들이 이 노래를 자신의 최애 리스트 중 하나라고 추천하는 게 단지 사투리에서 나오는 유쾌함 때문만은 아닐 거예요. 팔도강산은 서로 간의 차이를 인식하고 서로 다른 정체성을 이어주는 노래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다양성을 인정하면서도 더욱 보편적인 것을 함께 꿈꿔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죠. 바로 이것이 팔도강산에 녹아있는 메시지이며 방탄소년단이 추구하는 가치일 것입니다.